네, 백신 관련 질의 두 개 묶어서 드리겠습니다. 아스트라 백신의 국내 생산분을 국내에 공급하는 건 천만 명분 전체인지 아니면 초기 물량 일부만 국내 생산분으로 하는 것인지 설명 부탁드립니다. 다음 질문도 같이 드리겠습니다. 유럽에서 아스트라제네카와 화이자 백신 공급 차질이 잇따르면서 각국 정부가 소송을 예고하는 등 반발이 거세지고 있습니다. 우리도 두 가지 백신을 모두 도입할 예정인데 도입에 차질이 빚어질 우려가 있어 보입니다. 특히 화이자는 국내에서 제조하는 것도 아니어서 우려가 커지는데 당국의 입장이 어떤지 궁금합니다.
예, 일단 현재까지는 어, 이 백신 공급에 있어서 별도의 차질이 있다라고 하는 연락들을 받지는 못했습니다. 따라서 현재까지는 어, 일정대로 현재 공급이 될 거라고 판단하고 있으며, 좀 더 세부적인 내용들은 별도의 이 예방접종과 백신 관련 브리핑들이 금주에 예고돼 있기 때문에 그 상황에서 브리핑을 통해 좀 더 상세히 질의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다음으로는 반려동물